할렐루야. 팔월 십육일 화요일 아침입니다. 오늘도 신실하신 하나님의 은혜와 변함없으신 사랑이 여러분의 삶 가운데 함께하는 귀하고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고 묵상할 말씀은 창세기 팔 장 십삼 절 말씀부터 이십이 절 말씀을 같이 읽고 묵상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육백일 년 첫째 달 곧 그달 초하룻날에 땅 위에서 물이 걷힌지라. 노아가 방주 뚜껑을 제치고 본즉 지면에서 물이 걷혔더니 둘째 달 스무일의 날에 땅이 말랐더라. 하나님이 노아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는 네 아내와 네 아들들과 네 며느리들과 함께 방주에서 나오고 너와 함께한 모든 혈육 있는 생물 곧 새와 가축과 땅에 기는 모든 것을 다 이끌어내라. 이것이 땅에서 생육하고 땅에서 번성하리라 하시매 노아가 그 아들들과 그의 아내와 그 며느리들과 함께 나왔고 땅 위의 동물 곧 모든 짐승과 모든 기는 것과 모든 새도 그 종류대로 방주에서 나왔더라. 노아가 여호와께 제단을 쌓고 모든 정결한 짐승과 모든 정결한 새 중에서 제물을 취하여 번제로 제단에 드렸더니 여호와께서 그 향기를 받으시고 그 중심에 이르시되 내가 다시는 사람으로 말미암아 땅을 저주하지 아니하리니 이는 사람의 마음이 계획하는 바가 어려서부터 악함이라. 내가 전에 행한 것 같이 모든 생물을 다시 멸하지 아니하리니 땅이 있을 동안에는 심음과 거둠과 추위와 더위와 여름과 겨울과 낮과 밤이 쉬지 아니하리라. 아멘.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세상은 인간의 죄로 말미암아 심히 부패하게 되었습니다. 사람들의 죄악이 세상에 가득하게 되었습니다. 사람들의 마음의 생각과 계획은 악할 뿐이었습니다. 죄가 온 세상에 차고 넘치는 그러한 모습입니다. 하나님은 죄로 가득한 세상을 물로 심판하셔야만 했습니다. 사십 일 동안 주야로 내린 비는 온 지면을 물로 덮었습니다. 사십 일 동안 내린 비는 백오십 일이 지나서야 줄어들기 시작했습니다. 방주에 있었던 노아도 비가 내리는 동안 그리고 물이 줄어들 때까지 기다려야 했습니다. 하나님이 심판하시는 시간 동안 긴 고통과 고난의 시간을 보내야 했습니다. 긴 고난과 고통의 시간을 보낸 노아의 가족들은 새로운 시작을 위해서 하나님의 때를 기다려야만 했습니다. 드디어 긴 심판의 시간이 끝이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노아는 비둘기를 방주 밖으로 내보냈습니다. 지면을 찾지 못한 비둘기가 방주로 다시 돌아왔습니다. 그리고 다시 칠 일이 지난 후 비둘기를 다시 방주 밖으로 내놓았을 때 비둘기가 감람나무 잎을 물고 방주로 돌아왔습니다.
다시 칠 일을 기다려 비둘기를 내놓았더니 비둘기가 방주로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비둘기가 방주로 돌아오지 않음을 본 노아가 방주를 열고 밖으로 나오게 되었습니다. 지면을 덮었던 물이 모두 걷혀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방주에 있었던 노아의 가족과 모든 생명체들을 방주 밖으로 나오도록 명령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노아를 통해서 모든 것을 새롭게 시작하기 위해서입니다. 하나님은 방주 밖으로 나온 노아에게 천지를 창조하셨을 때처럼 땅에서 생육하고 번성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노아는 준엄한 하나님의 말씀을 받았지만 노아의 시선에는 생육하고 번성할 만한 환경이 아니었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육신의 눈에 불가능하다고 판단하는 것들을 항상 초월합니다. 방주 안에 있었던 노아의 가족들과 생명들이 스스로 생육하고 번성하게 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방주에 있었던 생명들을 창대하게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방주 안에 있었던 모든 생명들을 번성하게 할 것입니다. 하나님께 은혜를 입은 노아의 가족들을 보십시오. 하나님은 진노와 심판 가운데에도 은혜를 베푸시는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은혜를 입은 사람을 통해서 항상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가고 계십니다. 아무것도 없을지라도 하나님께서 베푸신 은혜를 입을 수 있는 사람들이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모든 상황을 초월하여 새롭게 하시는 역사가 여러분의 삶에 함께 하실 줄 믿습니다. 방주 밖으로 나온 노아가 제일 먼저 한 것은 하나님께 제단을 쌓고 번제를 드렸습니다. 하나님께서 노아의 제사를 받으셨습니다. 그리고 노아에게 약속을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다시는 사람들의 악함을 인하여 땅을 저주하지 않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그러나 인간의 마음은 여전히 악하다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심판으로도 자신들의 악함에서 돌이키지 못하는 어리석은 자들입니다. 하나님의 심판 속에서도 하나님을 찾지 못하는 미련하고 우둔한 자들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미련하고 우둔한 자들을 포기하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은 미련하고 우둔한 자들 때문에 부패해진 땅을 저주하지 않겠다고 약속해 주셨습니다.
하나님은 저주와 심판 대신 미련하고 어리석은 자들에게 긍휼을 베풀어 주셨습니다. 하나님은 사람들의 마음의 계획이 악함을 아시지만 은혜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하나님은 우둔하고 미련한 사람들에게 자비를 베풀어 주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이루신 대속으로 우리들을 의롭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를 통해 모든 죄값을 속량해 주셨습니다. 하나님은 마음의 악함과 부패함으로 가득한 사람들에게 긍휼과 자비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약속과 은혜를 기억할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미련하고 우둔하여 악함과 부패함으로 가득한 우리를 버리지도 않으시고 포기하지 않으시는 하나님을 기억하십시오. 그리고 하나님을 향한 믿음과 사랑이 자라며 풍성해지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명령하셨던 생육하고 번성하라는 명령은 육신과 육신의 생명에만 국한되는 것이 아닐 것입니다. 하나님의 자비와 긍휼을 깨달은 우리의 믿음이 자라며 믿음의 열매들을 풍성하게 맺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향한 신뢰와 사랑보다 육신의 생명에 속한 것들만 하나님께 축복받아 번성하게 되기를 위해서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제 하나님을 향한 신뢰와 사랑이 자라고 번성하게 되기 위해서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악함과 부패함으로 가득했던 마음을 씻어주시기까지 우리에게 베푸신 긍휼과 자비를 기억하시며 감사하는 믿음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긍휼과 자비의 약속을 우리 안에 확증하시며 보증해 주시는 성령의 인도하심을 간구하며 순종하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신실한 약속을 따라 긍휼과 자비를 베푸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는 믿음의 하루가 될 수 있기를 우리 같이 기도합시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우리의 마음의 생각과 계획이 악할지라도 하나님은 우리를 버리지 아니하시고 포기하지 아니하시며 하나님의 긍휼과 자비로 우리를 변화시키시며 하나님의 자녀로 불러주시니 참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긍휼하심과 자비를 따라 우리에게 베푸신 그 약속을 기억하며 늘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는 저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며 하나님 앞에 단을 쌓으며 제사를 드렸던 노아처럼 하나님, 우리의 삶 가운데서도 이제 믿음의 단을 쌓으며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며 하나님 앞에 담대히 나아갈 수 있는 귀하고 복된 삶이 될 수 있도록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우리 안에 하나님의 약속을 보증하시며 확증하시는 성령의 인도하심을 구합니다. 오늘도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순종할 수 있는 귀한 믿음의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